Unit 3 화장품의 분류에 대해 학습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화장품의 기초에 대해 이제 화장품의 정의부터 보겠습니다. 화장품의 정의, 인체를 청결, 미화하여 매력을 더하고 용모를 밝게 변화시키거나 피부, 모발의 건강을 유지 또는 증진하기 위하여 인체에 바르고 뿌리는 등의 방법으로 사용되는 물품으로 인체에 대한 작용이 경미한 것, 그 다음에 의약품에 해당하는 물품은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인체를 청결하고 미화, 매력을 더하고 용모를 밝게 시킨다. 이게 목적이에요. 화장품 만드는, 사용하는 목적. 어디에? 피부와 모발 건강을 증진, 유지하기 위해서 바르고 뿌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 하나하나 다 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 분류는 그럼 어떻게 하냐? 화장품은 대상은 정상인, 의약 외용품, 의약 부용품, 부외품이라고 얘기하고 정상인 의약품 환자가 합니다. 의사의 처방이 있어야 됩니다. 화장품은 우리가 화장품을 이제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죠. 나한테 맞는 의약 외용품은 약국에 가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사용 목적은 청결 미화, 그 다음에 의약 외용품, 의약 부외품은 위생 미화, 질병의 진단 및 치료 의약품, 기간은 화장품, 의약 외용품은 장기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의약품은 단기입니다. 그래서 처방하면은 며칠 정도죠? 뭐 길어야 일주일, 그리고 한 달 정도는 만성 환자들한테 이제 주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왜냐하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없어야 한다. 그다음에 스킨, 로션, 크림, 탈모제, 염모제, 항생제, 스테로이드 연고 이런 것들이 의약품에 해당이 됩니다. 화장품의 분류 보겠습니다. 화장품의 분류는 사용 목적과 대상에 따른 분류로 기초 화장품, 메이크업 화장품, 방향 화장품, 바디 화장품이 있고요. 허가 규정에 따른 거 일반 기능성, 그 다음에 대상에 따른 분류 등도 지금 보시면은 여성용, 남성용, 뭐 대상에 따라 어린이용, 유아용, 공용 화장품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 화장품의 제조, 화장품의 원료는 화장품은 수성원료, 유성원료, 계면활성제, 보습제, 방부제, 색소, 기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수성원료는 정제수와 에틸알코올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유성원료는 오일, 왁스. 오일류는 보습작용을 하고요. 기름, 오염물질의 침투를 코팅해 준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식물성 오일, 동물성 오일, 광물성 오일 등이 있고 식물의 열매, 종자, 꽃 등에서 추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올리브, 동백, 아보카도, 파마자, 아몬드, 호호바 오일, 그 다음에 뭐 카우나우바 이런 애들이 이제 그 오일로 사용하고, 동일성 오일은 동물의 피하 조직, 장기에서 추출하고 스쿠알렌, 밍크 오일이 있고요. 그 다음 광물성 오일은 석유에서 추출합니다. 유동파라벤, 미네랄, 바세린, 실리콘. 그래서 바세린 같은 경우는 눈과 입 구강 쪽으로 흡수가 되지 않도록 이 립밤으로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손이라든지 발이라든지 이런 보습 역할로는 사용하셔도 되는데 눈 주변이나 입술 주변은 사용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 왁스류는 화장품의 고형화 작용으로 식물성 왁스, 칸데릴라, 카르나우바, 카오나우바, 그리고 브라질 야자수에서 이제 추출을 했고요. 동물성 왁스 경우도 밀랍, 라놀린, 경랍이 있고요. 요렇게 왁스들이 제모용 왁스들로도 이제 사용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카우나우바, 카르나우바는 식물성으로 된 왁스고 동물성은 밀랍, 이런 애들이 이제 그 동물성 왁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계면활성제는 물의 표면 장력을 저하시켜주는 물질이라고 얘기하고요. 이제 물과 기름이 있으면 이제 물하고 이제 기름이 있죠. 그래서 물과 기름이 이렇게 이제 하나의 물에 들어가 있으면 이런 애들이 잘 안 섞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의 표면 장력, 힘을 좀 빼가지고 이렇게 둘이 섞이도록 해주는 게 계면활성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양이온성 계면활성제는 살균 소독작용을 하면서 린스, 헤어 트리트먼트, 음이온성은 세정작용, 기포 형성작용, 비누 샴푸, 비이온성은 피부 자극이 적어서 기초 화장품에 사용하면서 화장수의 가용화제, 양쪽성은 세정작용, 피부 자극 베이비 샴푸, 아기 용품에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부 자극 순서, 이거 문제 되게 잘 나와요. 양이온, 음이온, 양쪽, 비이온 이렇게 돼 있고요. 계면활성제 세정력 순서는 음이온이 가장 높다. 음, 양, 양, 음, 양쪽, 양이온, 비이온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보습제, 피부의 건조함을 방지하는 역할로서 천연 보습인자, 고분자 보습제, 폴리올계가 있는데 천연 보습, NNF, Natural Moisturizing Factor라고 얘기해서 아미노산, 젖산, 요소, 지방산, 고분자는 가수분해 콜라겐, 히알루론산, 폴리올은 글리세롤, 프로필렌, 글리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부제는 화장품의 변질 및 방지 및 살균 작용을 하고요. 요 부분들이 문제 잘 나와요. 그래서 방부제 종류로 해당되지 않는 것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거 잘 외워두셔야 됩니다. 그다음 색소에는 염료와 안료가 있는데 염료는 화장품의 색상을 효과를 내면서 물이나 오일에 잘 녹으며 수용성 염료와 유용성 염료를 있고 염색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녹아요. 그러니까 머리에 염색을 할 때 안료로 하면은 잘 녹지 않으면 유기안료와 무기안료가 있는데 빛반사 차단의 역할을 하고요. 염료는 염색을 해서 유지가 되게 잘 됩니다.
다음 화장품의 제조 기술. 화장품은 분산, 유화, 가용화, 혼합, 분쇄 공정을 거쳐 제조하게 되는데 우선 분산부터 보겠습니다. 분산은 물 또는 오일의 미세한 고체 입자가 계면활성제에 의해 균일하게 혼합되어 있는 상태의 제품을 얘기하고요. 립스틱, 마스카라, 아이섀도우, 라이너, 파운데이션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유화는 에멀전이라 해서 물의 오일 성분이 계면활성제에 의해 우윳빛 상태로 섞여 있는 상태의 제품을 얘기하고요. 크림과 로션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유화 같은 경우는 이제 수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스킨 로션이라고 하죠. 스킨 액체 상태고 뭐죠? 유화는 이제 물에 오일 성분이 들어가 있는 크림과 로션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분산은 이런 딱딱하게 굳는 그런 애들을 얘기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잘 알아두셔야 될 거는 네, OW와 WO를 알아두셔야 돼요. 물에 워터에 오일이 분산되어 있는 수중유 형태를 무엇이라고 하냐면은 OW. 그 다음에 water in oil이에요. In oil. 그 다음에 oil in water, WO는 오일에 물이 분산되어 있는 형태, 유중수 역할입니다. 그래서 오일이 더 많아요. 영양크림, 클렌징 크림, 로션은 OW 타입이다. 물이 더 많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가용화는 이제 계면활성제 성분에 의해 물에 소량의 오일 성분이 투명하게 용해되어 있는 상태로서 화장수, 투명 에멀전, 에센스, 립스틱, 네일 에나멜, 향수, 헤어토닉들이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장품의 특성, 이거 문제 상당히 잘 나옵니다. 안전성, 안정성, 사용성, 그 다음에 유효성 이렇게 되고요. 안정성은 피부의 자극, 독성, 알러지 반응이 안 일어나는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안정성은 보관 시 변질, 변색, 변치, 미생물 오염이 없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사용성은 피부에 잘 스며들고 부드러우며 촉촉해야 합니다. 그 다음 유효성은 적절한 보습, 노화 억제, 미백, 주름 방지 이런 효과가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안전해야 되고 안정, 그 변질이나 이런 게 없어야 되고 이거 헷갈리실 수 있어요. 요 부분들을 헷갈리지 않고 피부에 자극과 독성, 알러지 반응이 없어야 되는 건 화장품의 4대 특성 중에 어디에 해당되냐 그러면 안전성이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가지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화장품 용기 기재사항입니다. 이 문제도 잘 나와요. 화장품의 명칭, 제조업자, 제조 판매업자의 상호 및 주소, 내용물의 용량, 중량, 제조 번호, 사용기간 및 개봉 사용기간, 가격 및 주의사항. 이렇게 화장품 여러분 구매하시면은 화장품 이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조업자, 판매업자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용 몇 그램인지 150g인지 200g인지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제조 번호가 나오면서 기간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주의사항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외우지 않으셔도 그냥 화장품 용기에 무엇이 써있지? 뭐 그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뭐 제조업자의 뭐 그 사업자 번호가 나와 있다, 뭐 이런 거보다는 상호 및 주소가 나와 있다, 이런 것들로 외워두시면 되겠죠. 생년월일이 나와 있다, 안 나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찾아내시면 됩니다. 다음 화장품의 종류와 기능입니다. 기초 화장품부터 기능성 화장품이 있고요. 여기에 어떤 게 해당되는지 여러분이 좀 알아두시면 되고요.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이런 부분들은 어디에 해당되는 화장품이냐 그러면은 기능성 화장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초 화장품은 피부 세정, 정돈, 보호를 위해 사용하는 기초적인 화장품을 얘기하고요. 세정, 정돈, 보호가 역할이다. 이 부분 무슨 목적으로 사용하는지 잘 나와요. 세정, 정돈, 보호. 그다음 메이크업 화장품, 색조를 하고 음영 효과를 주는 애들이죠. 메이크업은. 그래서 베이스, 파운데이션, 파우더가 있다 라는 부분이고, 포인트 메이크업은 아이섀도우, 마스카라, 이 부분들이 눈과 입술, 포인트적으로 주는 부분들에 사용하는 메이크업 부분입니다. 그래서 속눈썹을 길게 연출하고 눈매를 아름답게 표현한 건 어떤 화장품이냐? 그럼 뭐 찾으셔야 돼요? 마스카라라고 찾아주시면 됩니다. 블러셔는 볼에 도포하여 음영과 윤곽을 주어 입체감을 연출하는 거다. 모발 화장품, 모발을 청결히 유지한다 라는 부분이고요. 세발용, 정발용, 정발은 뭐예요? 보습 효과, 헤어 스타일링을 목적으로 하는 거. 트리트먼트는 모발 손상 방지, 손상 모발을 복구한다. 그러니까 잘 읽어보시고 그 문제의 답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바디 관리 화장품입니다. 그래서 어디에 사용하는 건지, 액체, 신체 냄새를 억제하는 기능, 데오도란트 잘 나오겠죠. 그 다음 네일 화장품 너무 중요하죠. 손발톱의 색상과 광택을 부여하거나 유분과 수분을 공급하여 손발톱을 보호하는 화장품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네일 에나멜, 베이스 코트, 프라이머, 탑 코트, 에나멜 리무버, 큐티클 오일, 하나하나 내용 정말 잘 알아두셔야 돼요. 네일 화장품에 대한 문제가 꼭 나오겠죠. 손발톱 표면의 pH 밸런스를 조절하여 아크릴의 접착력을 높이는 역할을 하는 건 무엇이냐? 프라이머겠죠. 그다음 손발톱 표면에 바른 투명 액체로서 손톱 변색과 오염 방지, 에나멜 밀착력을 높여주는 건 무엇이냐? 베이스 코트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잘 외우시고 이런 문제는 다 절대 틀리시면 안 됩니다.
네, 그 다음 방향용 화장품, 화장 희석 정도에 따른 이 perfume, eau de parfum, eau de toilette, eau de cologne, shower cologne 있고요. 한 문제 정도 나올 수 있어요, 이 문제는. 그래서 부항률이 3에서 5%이면서 1에서 2시간 상쾌한 향취, 향수 입문자에게 적합한 건 무엇이냐, eau de cologne이다 라는 부분이고, 지속시간이 가장 짧은 것, 가장 긴 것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외우실 때 5대가 다 앞에 있죠. 그래서 제일 끝에 cologne이 있어요. 앞에 퍼퓸이 있습니다. 중간에 toilette 외우시고요. 퍼퓸, 그 다음에 또 퍼퓸 나와요. 밑에는 cologne 나오고 또 cologne 나옵니다. 중간에 toilette 하나 나오고요. 중간에 다 5대가 붙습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좀 잘 외워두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부항률의 지속시간 이렇게 나오죠. 향료와 알코올의 배합 비율, 향수에 포함되어 있는 원액의 비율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 향수의 발산 속도, 이 문제도 잘 나올 수 있습니다. 처음 느끼는 향, 휘발성이 강한 에센스를 사용한다. 가장 마지막에 남는 향은 무엇이냐? Base note겠죠. 그래서 top note, middle note, base note 외워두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 에센스 오일, 캐리어 오일하고 아로마 오일은 식물의 꽃, 줄기, 잎, 뿌리, 열매 등에서 추출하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방향성 오일을 통칭합니다. 휘발성이 높은, 그 다음에 고농축 원액 상태를 에센셜 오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로마 오일은 혈액순환, 림프순환, 항염, 항균, 피부 진정, 노폐물 독소 배출에 기여를 하고요. 아로마 테라피라고 있죠. 그래서 에센셜 오일과 향을 이용하여 스트레스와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향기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로마 향을 이용한 치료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일마다 이런 저기가 있어요. 효과가. 그래서 라벤더는 스트레스 완화, 불면증, 캐모마일은 항균 진정, 여드름 피부에도 많이 사용을 하죠. 그다음 제스민, 호르몬 조절, 페퍼민트 피로회복, 로즈마리, 두통 제거, 티트리, 살균 소독, 무좀, 그다음에 레몬, 기미 완화, 비타민이죠. 예, 면역작용, 미백작용, 유칼립투스 항균, 근육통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각 오일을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에 맞게 내가 정서적으로 안정이 필요합니다. 그럼 제스민 화장 아로마를 사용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는 유칼립투스, 뭐 티트리 이런 것들 다 뭐예요? 항균, 항염이죠. 그래서 항균, 항염 효과에 해당되지 않는 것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좀 세고 냄새향이 강하고 그런 좀 항균이 될 수 있는 분, 라벤더보다는 캐모마일도 항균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에센셜 오일 추출 방법, 수증기 증발법, 압착법, 용매 추출법이 있고요. 여기서도 이제 증발되는 향기 물질을 냉각시켜 추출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과일즙을 만드는 압착해서 만드는 거, 용매를 이용하여 향기 성분을 녹여서 추출하는 거 무엇이냐? 그러면 이 찾아주셔야 돼요.
그 다음 오일의 사용 방법, 마사지법으로도 사용을 하고요. 코로 흡입하기도 하고요. 목욕을 할 때 거기다 넣기도 하고, 스포, 수건 등을 이용해서 냉스포, 온스포로 찜질하거나 확산법, 아로마 램프 등을 이용하여 흡입한다. 모두 뭐예요? 여러분 활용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너무 외우려고 하지 말고 아, 이렇게도 활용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보관 방법은 희석하여 적정 용량을 사용할 것을 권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사용 전 피부 테스트 꼭 하셔야 돼요. 직접 눈 부위에 접촉하지 않도록 하셔야 되고요. 임산부, 고혈압 환자, 심장병, 과민한 사람은 사용 자제하셔야 하고, 무조건 어디다 담아야 돼요? 갈색병에 담아 어두운 곳에 빛을 보면 이게 아로마에 대한 독성이나 변화가 오기 때문에 무조건 갈색병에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캐리어 오일, 베이스 오일이라는데 캐리어 오일은 에센셜 오일을 희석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너무너무 센 거고요. 이 부분은 희석을 했기 때문에 식물성 오일로 해서 베이스 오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캐리어 오일에는 호호바 오일, 인체 피지와 유사하여 피부 흡수가 잘 되며 여드름 케어에 효과적인 건 무엇이냐? 호호바 오일, 조조바 오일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아보카도, 아몬드, 올리브 오일 있고요. 유분함에 튼살에 효과가 있다라고 하면 올리브 오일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기능성 화장품이다. 이렇게 이제 범위가 나와 있고요. 미백에 도움을 준다. 주름 완화, 개선, 피부를 곱게 태운다. 자외선 피부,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한다. 모발의 색상, 탄력, 탈색, 그 다음에 체모 제거 기능이 있다. 체모 제거, 다 물리적으로 체모를 제거하는 제품은 제외합니다. 그리고 일반 화장품으로 들어가요. 물리적으로 이제 왁싱 제품 있죠? 왁스 그런 것들은 일반 화장품입니다. 그래서 기능성 화장품은 이렇게 체모를 제거할 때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게 화학적인 제모, 여드름성 피부 완화, 아토피성 피부로 인한 건조함, 튼살로 인한 붉은 선을 옅게 하는 거 모두 기능성의 화장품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다. 이거 꼭 나오겠죠? 문제가? 미백 화장품, 주름 완화, 선 케어, 탄력제, 제모 화장품, 그 다음에 여드름 케어, 아토피 케어, 그 다음에 튼살용 화장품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화장품법에 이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화장품에 대한 분류에 대해 학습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